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에 홀인원을 만들어드릴 주식 김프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이미 현대무벡스에 투자하신 분들일 겁니다. 아마 이런 고민 많으실 거예요. 내가 산 가격이 맞을까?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을까? 혹은 요즘 흔들리는 주가, 손절해야 하나 버텨야 하나? 그 불안 저도 잘 압니다. 특히 이 현대무벡스는 최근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투자자들의 멘탈을 많이 흔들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어디가 지지선이고 어디가 저항선인지, 그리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자리가 페어웨이인지 벙커인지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기업 소개가 아니라 현대무벡스의 성장 모멘텀과 수주 상황, 그리고 차트상 매수 목표 손절 구간까지 자리별로 관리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괜히 불안해서 흔들리는 매매가 아니라 확실한 계획을 갖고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 앞서 딱 십 초만 투자하셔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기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무벡스는 현대자동차 그룹 계열사입니다. 물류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로봇 에스아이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단순히 장비 한두 개 파는 회사가 아니라 현장 전체를 통합해서 자동화 솔루션을 구축해주는 기업입니다. 물류 로봇, 이송 시스템, 소프트웨어까지 풀세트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골프에 비유하자면 드라이버만 잘 치는 아마추어가 아니라 코스 전체를 읽고 전략을 짜주는 프로 캐디이자 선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럼 돈과 직접 연관된 중요한 투자 포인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요 확대 수혜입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와 전기차 확산으로 물류 자동화 투자가 늘고 있고 스마트 팩토리 수요도 구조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주 고성장입니다. 최근 이 년간 수주 잔고가 꾸준히 늘었고 올해 하반기에도 신규 수주 본격화가 예상됩니다. 그룹사뿐 아니라 외부 고객 다변화도 진행 중입니다. 세 번째는 기술 경쟁력입니다. 물류 로봇, 이송 시스템, 그리고 고도화된 물류 솔루션까지 전부 직접 에스아이로 구축할 수 있는 역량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캐펙스와 생산 능력 확장을 계속 증설하고 있고 수율을 높이고 원가 절감 효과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value re-rating 가능성인데요. 그룹 내부 안정성을 기반으로 외부 고객까지 확장한다면 장기적으로는 국내 물류 자동화 핵심 기업으로 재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로 발주가 지연되거나 그룹사 매출 의존도가 높아서 단기 편중 위험이 있고 글로벌 에스아이 기업과도 경쟁도 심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리스크도 실시간으로 관리하게 된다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전 매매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지선, 저항선, 수급은 장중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리스크 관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자리별 레슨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비 일체 없습니다. 전부 다 무료입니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가입비나 벌려고 만든 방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무료로 여러분들 레슨 해드리는 겁니다. 돈과 연관된 거니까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레슨 받으시면서 계좌를 페어웨이에 올리고 계신데요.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저한테 관리 레슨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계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차트로 보겠습니다. 유월 구일 이동평균선이 밀집된 구간에서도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정배열을 유지했습니다. 그 뒤 약 삼 주 동안 주가가 상승하면서 칠월 일일 오천육백구십 원 고점을 찍었죠. 하지만 이후 오일선과 십일선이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하면서 하락 추세가 가속화됐습니다. 그러다가 칠월 이십팔일 양봉 전환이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있었지만 칠월 일일 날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팔월 십사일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하향 이탈하며 단기 약세가 피크를 찍었고 팔월 이십일 주가는 백이십일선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강하게 반등하며 상한가를 직행했습니다. 즉 백이십일선이 강력한 지지선, 오천육백구십 원이 중요 저항선으로 확인된 겁니다. 유월 십팔일 박스권 하단에서 장대양봉이 나오며 지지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뒤로 칠월 일일 고점 오천육백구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칠월 십사일에는 사천팔백육십오 원 저점을 찍고 반등했지만 추세를 만들지 못했어요. 다만 크게 이탈 없이 다시 반등이 나왔다는 건 하단 지지가 살아있다는 뜻이죠. 결국 이후에 박스권을 크게 이탈하며 백이십일선까지 밀렸다가 박스 중심값을 재돌파하면서 상한가가 직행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배워야 할 포인트는 장대양봉 중심값은 재돌파할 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점입니다. 작년 십이월 구일 대규모 거래대금이 들어오며 상승 신호탄이 올랐습니다. 단기 고점 이후 조정을 받았지만 삼월 육일과 삼월 이십육일에도 유의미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바닥 매집 주체가 있었다는 게 확인됐죠. 이후에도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이 반복됐지만 큰 흐름은 우상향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 로봇과 자동화 섹터 강세가 다시 불붙고 있는 흐름이 보입니다. 수급도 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구일부터 올해 이월 칠일까지 상승 랠리 구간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후 기관은 보유 물량을 크게 줄이지 않고 계속 유지했습니다. 외국인은 사월 십이일 올해 최저점에서 다시 비중을 늘렸고 최근까지 물량을 덜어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상한가가 나오면서 수급의 피크가 확인됐습니다. 즉 기관은 버팀목, 외국인은 모멘텀 발화점. 결론적으로 장대양봉 중심가 위에서 눌림이 나온다면 매수 후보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관리 레슨, 자리별 플랜 정리해드리기 앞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단타 종목 수익 현황표입니다. 실제로 수익 나는 거를 제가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손실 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가져가는 원칙을 지켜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수익률이 이번 달에만 이백삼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실제로 보여지는 성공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데 왜 공짜냐 생각하실 건데요. 여러분, 저는 채널 관리자입니다. 저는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입니다. 다른 채널처럼 뭐 가입비 뭐 이딴 걸로 돈 벌 생각 전혀 없고요. 그런 사기 채널에 낚이지 마시고 여기 여러분들은 제 관리 레슨 받으시면서 수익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수익 보셔서 좋고 저는 채널 키워서 좋고 서로 윈윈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걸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제 레슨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종목 이외에도 궁금하신 사항 등은 제 실시간 텔레방에서 물어보셔도 되고, 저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제 직통 번호입니다. 문자로 영 번만 보내시면 바로 제가 연락드립니다. 여러분 계좌 지키시려면 이제 무료 관리 레슨 받으셔야 합니다. 혼자는 힘듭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필드 위의 캐디처럼 관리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어서 가장 중요한 자리별 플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수는 오천오백 원 이하에서 분할 접근, 오천삼백 원 근처에서는 이평선 재수렴 눌림을 노려볼 수 있고, 급락 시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는 소량으로 추가로 매수하는 공략을 합니다. 중간 저항은 오천육백구십 원, 이 구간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으로 리스크를 줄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종 플랜은 목표가 일 차가 육천오백 원, 이 자리 돌파 시 육천구백 원에서 칠천이백 원 구간까지 추가 목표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손절가는 사천구백 원, 종가 기준 이탈하게 되면 무조건 계좌부터 지켜야 합니다. 재진입은 박스 중심값 재돌파 플러스 거래대금 복귀, 이 두 조건이 충족 후에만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천오백 원 아래는 페어웨이, 오천육백구십 원은 저항, 육천오백 원은 이글 찬스, 사천구백 원 이탈은 벙커 탈출. 이 네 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투자는 한 방의 행운이 아니라 관리된 습관의 결과다. 오늘 이 자리를 정확히 알고 지켜내는 것, 그게 결국 계좌를 지키고 키우는 길입니다. 다만 오늘 영상에서 제가 모든 레슨을 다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시장 상황은 매일 바뀌고 지지저항, 수급, 거래대금 신호도 실시간으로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큰 그림을 말씀드렸지만 실제 매매 아이디어와 자리별 세밀한 레슨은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과 제 직통 번호 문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끙끙대며 고민하다가 벙커에 빠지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함께 페어웨이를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끝까지 여러분 곁에서 캐디처럼 관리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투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잘 골라서 대박을 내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짧게 가져가고 수익은 길게 가져가며 계좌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 작은 습관의 차이가 결국 수년 뒤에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보신 현대무벡스 역시 그 원칙 속에서 접근해야만 여러분의 계좌가 진짜로 홀인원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성원이 있어야 제가 더 많은 자료와 더 깊은 레슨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계좌에 홀인원을 만들어드릴 주식 김프로였습니다. 다음 레슨에서도 여러분을 페어웨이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